효가족, 효나라, 효세상. 다종교 사회를 통합시키는 효문화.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종교 문화의 박물관이라 할 정도로 다양한 종교가 어우러져 성행하면서도 종교 간 전쟁을 치른 적이 한 번도 없다. 갈등보다는 오히려 상생, 공존의 미덕을 발휘하였다. 가족 중심의 유교와 출가를 통한 가족과의 절연을 말하는 불교는 상생할 수 없을 것도 같지만 이 땅의 유교와 불교는 갈등보다는 공존을 추구하였다. 심청전의 이 내용이 이를 증명한다. 이 작품은 유교와 불교의 절묘한 만남을 줄거리로 하고 있다. 부모님께 효도하기 위해서 심청이는 부모님 곁을 떠나는 불효를 감행해야 했다. 부모 곁을 떠나는 것은 유교적으로 불효이지만 부모의 본질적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큰 효도이기도 하다. 부모 자식을 버리고 출가를 효로 승화시킨 것은 유교와 불교가 어우러진 한국적 효도 문화에서나 볼 수 있는 절묘한 설정이다. 유일신을 섬기는 기독교와 조상신을 섬기는 유교도 결코 상생할 수 없다. 하지만 이 땅의 기독교와 유교는 공생하고 있다. 수평적 서구 질서로 재편된 기독교 문화가 한국 땅에 정착할 때에는 유교적 수직 질서로 다시 탈바꿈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특히 모세의 십계명 가운데 다섯 번째 계명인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내용은 우리 문화의 뿌리 깊은 부모 공경의 풍토와 맞떨어지면서 기독교가 한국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다. 부모 공경의 내용이 기독교의 이질적 요소를 해소시키는 결정적 계기가 된 것이다. 이것은 곧 나 이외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배타적 유일신 종교가 조상 숭배 의식과 다신교적 성향이 강했던 이 사회에 뿌리내리는 단초작용을 하였다는 것이다.
최근 문화관광부 종교인 현황 보고에 따르면 불교 인구가 대략 1천만, 기독교 인구가 870만, 천주교 인구가 295만 명으로 불교와 기독교 인구가 우리나라 전체 종교인 인구 2260만 명 중 대부분을 차지한다. 유교 인구는 21만 명으로 전체 종교 인구의 1%도 채 되지 못하는 미미한 존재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를 불교 국가, 기독교 국가라 하지 않고 유교 국가라고 말한다. 그것은 왜일까? 유교적 문화 요소가 기독교와 불교에 자연스레 스며있기 때문이다. 유교 신도는 없어도 유교 문화가 거대 종교 문화 속에 공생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것을 확인시켜주는 것이 바로 명절이다. 매년 추석이든 설날이든 명절이면 어김없이 수천만 민족 대이동이 벌어진다. 멀든 가깝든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부모와 조상을 찾아 떠나는 행렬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 그 가운데에는 상당수 기독교인과 불교인이 포함되어 있다. 출가의 종교이든 성가의 종교이든 유일신의 종교이든 부모 섬김에는 한 가지이다. 이 땅에 종교 전쟁이나 종교 간의 갈등이 없었던 것도 부모 섬김의 공통된 요소가 자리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한국 사회의 안정과 평화는 효도 정신의 고향에서 찾을 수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다. 효도가 가정을 화목하게 하고 사회를 안정시키고 나라를 살린다는 말이 더 이상 구태가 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다.